통장에 일억 원 찍힌 순간 기분은 분명 뿌듯한데 이제 뭐부터 해야 하지? 살짝 막막해지신 분들 많으실 거예요. 여기서 갈림길이 생깁니다. 일억 원에서 멈추는 사람과 십억 원까지 밀어 올리는 사람, 이 둘의 차이가 뭐냐는 거죠. 오늘은 복잡한 기술 말고 한국에서 실제 일억 원을 십억 원으로 키운 사람들이 공통으로 챙겼던 다섯 가지 선택, 이 흐름만 깔끔하게 정리해 보겠습니다. 먼저 큰 그림부터 볼게요. 돈이 불어나는 공식은 원금, 시간, 수익률, 이 세 가지가 전부입니다. 우리는 보통 수익률에만 꽂힙니다. 어디는 일 년 수익률 오십 퍼센트 났다더라, 어디 코인은 몇 배를 갔다더라, 이런 이야기부터 먼저 찾아보죠. 그런데 통계를 보면 한국 가계의 순저축률은 최근 사 퍼센트 수준까지 떨어졌습니다. 벌긴 버는데 남는 돈이 거의 없는 구조라는 뜻이죠. 반대로 나라 전체 기준으로 보면 저축과 투자 비중은 삼십 퍼센트대 중반이라서 기업과 공공부문은 계속 돈을 굴리고 있고 개인만 뒤처지는 그림이 만들어지고 있습니다. 결국 개인 입장에서 일억 원을 십억 원으로 만든 사람들은 높은 수익률을 맞힌 사람이라기보다 원금과 시간을 끝까지 붙잡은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 키워드는 잉여소득 구조를 점검하는 것, 두 번째는 저축과 투자 수준을 절대 낮추지 않는 것, 세 번째는 거주 전략, 즉 내 집 마련을 어떻게 가져갈지 계획을 세우는 문제이고, 네 번째는 자산 배분, 어디에 얼마씩 나누어 담을지를 정하는 일, 그리고 마지막 다섯 번째가 인생과 커리어를 설계하는 재테크입니다. 순서를 기억해 두시면 좋습니다. 투자 공부보다 먼저 잉여소득과 저축 수준을 만들고 그 다음 집, 자산 배분, 커리어입니다. 이제 하나씩 구체적으로 보겠습니다. 먼저 잉여소득이라는 말을 조금 더 생활에 가깝게 풀어볼게요. 월급 통장을 기준으로 보면 들어오는 돈에서 세금, 사대보험 빠져나가고 고정비가 나가고 나서 남는 돈이 거의 없다면 수익률이 아무리 좋아도 투자에 들어갈 원금 자체가 얇을 수밖에 없습니다. 일억 원을 만든 분들은 어쨌든 한 번은 잉여소득을 크게 만들어 본 경험이 있습니다. 그 근육을 유지하느냐가 핵심입니다. 예를 들어 볼게요. 월 백오십만 원씩 칠 년 모아서 겨우 일억 원을 만든 사람이 있습니다. 여기까지는 진짜 대단한 과정입니다. 어, 문제는 그 다음입니다. 많은 분들이 여기서 아, 이제 좀 써도 되지 않나? 월 저축을 팔십만 원, 백만 원으로 줄입니다. 이렇게 줄어든 순간부터 십억 원까지 가는 속도는 눈에 보이지 않게 확 떨어집니다. 수익률이 아니라 원금 속도에서 막히는 거죠. 반대로 일억 원을 십억 원으로 만든 사람들은 월 저축을 줄이지 않습니다. 오히려 생활이 조금 나아져도 저축액은 그대로 두고 소비만 조정합니다. 그래서 첫 번째 원칙은 이겁니다. 지금의 잉여소득이 일억 원 만들 때보다 줄어들지 않았는지 먼저 체크하기. 월급이 오십만 원 올랐는데 저축은 그대로고 카드값만 오십만 원 늘었다면 십억 원 로드맵에서 한 걸음 물러난 셈입니다. 여기서 쓸 수 있는 간단한 기준, 세후소득의 최소 이십 퍼센트 이상은 무조건 저축과 투자로 보내고 남은 돈으로 생활을 맞추는 방식입니다. 소득이 늘어날수록 이 비율을 이십오 퍼센트, 삼십 퍼센트까지 조금씩 올려가는 사람들이 십억 원 구간에 빨리 도착합니다.
두 번째 원칙은 저축과 투자 수준을 한 번 올려놓았으면 절대 뒤로 돌리지 않는 것입니다. 근육 운동으로 비유해 볼게요. 벤치프레스를 사십 킬로그램에서 시작해서 조금씩 늘려 칠십 킬로그램까지 왔다면 그 다음부터는 칠십 킬로그램가 기본이 됩니다. 그런데 돈에 대해서는 다르게 행동합니다. 월 백오십만 원까지 끌어올려 놓고 일억 원이 모이자마자 다시 백만 원으로 낮춰버리는 거죠. 일억 원에서 이억 원으로 가는 속도는 처음 제로 원에서 일억 원까지보다 훨씬 빨라질 수 있습니다. 저축 근육만 유지하면 그렇습니다. 예를 들어 월 백오십만 원에 연 삼 퍼센트 정도 이자가 붙는 구조라면 일억 원까지 육 년에서 칠 년 걸리지만 그 다음 이억 원까지는 더 짧게 걸립니다. 여기에 보너스나 추가 수입이 가끔씩 얹히기 시작하면 이억 원, 삼억 원 구간은 생각보다 빨리 지나갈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규칙을 이렇게 두면 좋습니다. 월 저축액은 올릴 수는 있어도 줄일 수는 없다. 소득이 줄어든 특수한 경우 빼고는 말이죠. 생활이 팍팍해 보이더라도 저축을 줄이는 것보다 고정비 구조를 바꾸는 게 먼저입니다. 통신비, 자동차, 주거비 같은 항목들입니다. 여기까지가 원금과 시간에 대한 이야기라면 이제 세 번째 축인 거주와 내 집 전략을 살펴보겠습니다. 요즘 서울 아파트 뉴스 보시면 일 년 새 팔 퍼센트 안팎 오른 해도 있었다는 기사 많이 보셨을 겁니다. 지난 일 년만 놓고 보면 코스피보다 아파트가 덜 올랐다는 해도 있고요. 그렇다고 결론이 집 말고 주식이 답이다 또는 반대로 주식 말고 집이 답이다는 아닙니다. 중요한 건 내 삶에서 거주비와 자산을 어떻게 설계할지에 대한 개인별 전략을 갖는 것입니다. 최근 통계를 보면 서울에서 집을 사려면 중간 소득 기준으로 연봉의 십삼 년치가 필요하다는 조사도 있습니다. 즉 집값이 너무 멀게 느껴져서 아예 내 집 마련 생각을 접어버리는 분과 반대로 과한 대출로 무리하게 진입하는 분이 동시에 나옵니다. 일억 원에서 십억 원으로 간 사람들을 보면 공통적으로 이런 패턴이 많았습니다. 첫째, 무주택 기간에는 전세와 월세를 숫자로 냉정하게 비교합니다. 둘째, 특정 시점에는 내가 거주할 집을 생활권과 대출 상황 가능객 안에서 한 번은 확보합니다. 셋째, 대출 비율은 상한선을 스스로 정해둡니다. 소득의 삼십 퍼센트 이하를 주거 관련 원리금에 쓰겠다는 식이죠. 지금처럼 기준금리가 이 퍼센트대 중반이고 실제 대출금리는 사 퍼센트 전후라면 예전처럼 칠십 퍼센트 넘게 레버리지를 쓰기는 부담스러운 환경입니다. 그래서 내 집 전략을 세울 때는 이 질문 세 가지만 정리해 보시면 좋습니다. 언제, 어느 지역, 어느 정도 레버리지까지 허용할 것인가? 언제는 연령과 커리어 계획에 맞춰서, 어느 지역은 내 출퇴근과 자녀 계획을 기준으로 레버리지 한도는 숫자로 박아두는 겁니다. 이렇게 하면 집이 투기 대상이 아니라 거주와 자산을 동시에 해결하는 장기 프로젝트가 됩니다. 네 번째 원칙은 전략적 자산 배분입니다. 여기서부터가 우리가 흔히 말하는 투자 영역입니다.
요즘 코스피를 보시면 지난 일 년 사이 육십 퍼센트 넘게 오르며 세계에서 가장 잘 나가는 지수라는 평가도 받았습니다. 하지만 같은 기간 환율은 고점 부근이라서 달러 자산에서 원화로 돌아오는 수익 구조도 함께 봐야 하는 상황입니다. 이럴 때 십억 원을 향하는 사람들은 한 종목, 한 코인에 올인하지 않습니다. 포트폴리오라는 단어를 먼저 떠올립니다. 가장 간단한 방법은 통장을 성격별로 쪼개는 겁니다. 생활비 통장, 비상금 통장, 장기 투자 통장, 실험 통장. 생활비 통장은 세 개월치 고정비만 남겨두고 비상금은 예금이나 엠엠에프처럼 언제든 찾을 수 있는 안전자산으로, 장기 투자 통장은 국내외 주식과 이티에프를 섞어서 연금, 노후 십 년 이상 목표로 가져가고 실험 통장은 소액으로만 운용합니다. 이때 비율을 정하는 기준은 나이, 소득 안정성, 대출 규모입니다. 예를 들어 삼십 대 무주택 직장인은 장기 주식 비중을 육십 퍼센트까지 가져갈 수 있고 사십 대 대출 많은 일 주택자라면 현금과 채권성 자산 비중을 조금 더 높게 잡는 식입니다. 정답은 없고 원칙만 있을 뿐입니다. 많이 쓰는 간단한 프레임은 안전자산 삼십 퍼센트, 성장자산 육십 퍼센트, 고위험자산 십 퍼센트 같은 구조입니다. 안전자산에는 예금, 채권, 현금, 성장자산에는 코스피, 코스닥, 해외 주식, 고위험자산에는 개별 성장주나 코인 등이 들어갈 수 있습니다. 중요한 건 이 비율을 한번 정해놓고 일 년에 한두 번 정도만 rebalancing으로 맞춰준다는 점입니다. 쌀 때 많이 사고 비쌀 때 덜 사는 구조를 자동으로 만들어주기 때문에 감정에 휘둘릴 여지가 줄어듭니다. 여기까지가 돈 자체를 굴리는 기술이었다면 이제 네 번째, 다섯 번째 원칙은 사람과 커리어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네 번째 원칙은 인생 재테크입니다. 조금 추상적으로 들리지만 실제 자산가 인터뷰를 보면 상속과 증여로 부자가 된 사람보다 본인 일에서 사업소득을 만든 사람이 훨씬 많았다는 조사들이 반복해서 나옵니다. 결국 내 업이 가장 큰 자산이라는 의미입니다. 그렇다고 모두 사업을 하라는 뜻은 아닙니다. 중요한 건 언젠가 회사를 그만두더라도 나를 먹여 살릴 수 있는 업을 준비하는 것. 요즘 삼십 대, 사십 대 분들 엔잡을 많이 하시죠. 본업은 회사인데 주말에는 강의, 온라인 클래스, 제작 일을 하는 식입니다. 이때 일억 원에서 십억 원으로 가는 사람과 그냥 바쁜 사람의 차이는 부수입을 생활비에 다 쓰느냐 아니면 자산 계단을 올리는 데 쓰느냐입니다. 부업으로 월 오십만 원을 번다고 할 때 이 돈 전부를 이티에프, 내 집 마련, 대출 상환으로 돌리는 사람과 카드값을 늘리는 사람의 십 년 후는 완전히 다릅니다. 또 하나의 인생 재테크는 파트너십입니다. 결혼이든 동업이든 경제적으로 협력하는 관계를 뜻합니다. 맞벌이 부부가 둘이 버니까 둘이 쓴다 모드로 가면 잉여소득은 일 인 가구와 별 차이가 없지만 둘이 버는데 한 사람 월급만 쓴다면 나머지 한 사람의 월급이 통째로 원금이 됩니다. 이 구조를 오 년, 십 년 유지하면 십억 원 구간이 보이기 시작합니다. 다섯 번째 원칙은 커리어 관리입니다. 앞에 네 가지가 돈을 어디에 두느냐의 문제라면 커리어 관리는 들어오는 돈의 크기를 장기적으로 얼마나 키울 수 있느냐의 문제입니다. 한국 직장인의 평균 근속 연수를 보면 한 직장에서 십 년 이상 버티는 경우가 점점 줄어드는 추세입니다. 이직이 일상이 된 시대죠. 이때 십억 원을 만든 사람들은 이직을 이벤트가 아니라 전략 도구로 씁니다. 이직 여부와 상관없이 항상 준비해 둡니다. 최소한 일 년에 한 번은 이력서와 포트폴리오를 업데이트하고 내 연봉과 역할이 시장 평균과 얼마나 차이 나는지 살펴봅니다. 회사 안에서도 태도가 다릅니다. 하는 일의 범위를 조금씩 넓혀 두려는 사람과 당장 편한 일만 유지하려는 사람, 오 년, 십 년이 지나면 연봉 곡선이 완전히 달라집니다. 같은 삼 퍼센트 연봉 인상이더라도 기준이 되는 연봉이 다르기 때문입니다. 커리어 관리를 숫자로 표현하면 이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 연봉 상승률을 물가 상승률보다 계속 높게 유지하기. 한국 기준금리가 이 퍼센트대이고 물가가 이 퍼센트 안팎으로 움직이는 상황에서 내 연봉이 매년 삼 퍼센트만 올라도 실질 소득 증가는 거의 없습니다. 십억 원을 만든 사람들은 커리어 초반과 중반에 연봉 상승 구간을 집중적으로 만들고 그 구간에서 올라간 잉여소득을 앞에서 말한 다섯 가지 원칙에 맞게 저축, 집, 자산 배분, 인생 재테크에 전부 실어버립니다. 그래서 곡선이 눈에 띄게 휘어집니다. 여기까지 내용을 한번 정리해 보겠습니다. 일억 원에서 십억 원으로 빨리 가는 길, 핵심은 기적의 종목이 아니라 구조입니다. 첫째, 잉여소득 구조를 점검합니다. 세후소득에서 최소 이십 퍼센트 이상은 저축과 투자로 먼저 빼둡니다. 둘째, 한 번 만든 저축 수준을 절대 줄이지 않습니다. 근육처럼 유지하는 걸 최우선 원칙으로 둡니다. 셋째, 내 집 마련과 거주 전략을 언제, 어디, 얼마 레버리지까지 이 세 가지 질문으로 숫자화해 둡니다. 아, 넷째, 예금만 고집하지 않고 국내외 주식과 아이티에프를 활용해서 내게 맞는 자산 배분 비율을 정하고 정기적으로 rebalancing합니다. 다섯째, 내 인생과 커리어를 가장 큰 자산이라고 보고 부수입, 파트너십, 이직과 성장을 의도적으로 설계합니다. 이 다섯 가지를 한 번에 완벽하게 실천하실 필요는 없습니다. 지금 당장 할 수 있는 것부터 하나씩 구조를 바꿔보시면 됩니다. 통장에 일억 원이 찍혀 있다는 건 이미 한 번 큰 산을 넘으셨다는 뜻입니다. 이제부터는 어, 행운의 종목을 찾기보다 내 구조를 바꾸는 쪽에 집중해 보시는 게 십억 원을 목표로 할 때 훨씬 현실적인 선택이 될 수 있습니다. 여러분 상황에 맞는 조합으로 오늘 이야기 드린 다섯 가지를 직접 숫자로 적어보시고 올해 안에 바꿀 수 있는 것부터 하나씩 실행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십억 원이라는 숫자 자체보다 그 과정에서 만들어지는 잉여소득과 습관, 커리어의 힘이 결국 여러분의 진짜 자산이 될 것입니다.